드러머 둥탁 둥탁, 둥탁 둥탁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이에요. 최근에 유튜브를 계속 보다가 흠뻑 빠져버린 것이 있는데요. 악기, 드럼입니다. 그래서 저의 새로운 목표가 생겼어요. 바로 나도 드럼을 배워서 내가 좋아하는 곡을 연주하고 싶다 하는 저의 목표입니다. 또 악기에 대한 관심이 생기면서 하나라도 내가 연주할 수 있는 악기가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많이 드는 요즘이네요. 음. 우리 마음 속에 악기 하나는 다들 품고 살잖아요. 음. 저는 그게 드럼인 것 같아요. MC 분들은 어떤 악기 관심 있는지도 궁금하네요. 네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laughs> 아또 처음으로 MC 분들의 생각을 또 물어보는 또 사연이었던 거아요어 너무 되게 네. 새롭네요. 네 감사합니다. 네 좋아요. 우리 동건님, 네. 우리 동수님 악기 음, 음. 가능한 악기 있으신가요? 가능한 악기 하나밖에 없습니다. 하나? 어 어떤? 천상의 목소리입니다. 와! 인제로. 어, 이야! <웃음> 악기 연주를 또 즉석에서 해 주셨네요. 좋네요. 오, <laughs> 감사합니다. 꿀손데. 우리 티키 님. 네. 코드 몇개 한번 이렇게 두아요 한번 주세요. <laughs> 잠깐만요. 네. 어... 어. 벌써 리버브가 들어왔군요. 아 바로 들어가나요 이렇게? 짧은 곡을요. 네네. 네. 우리 동수님부터 한번 들어가실래요? 나는 동건. <laughs> 맞아요. 다룰 수 있는 악기 목소리밖에 없지. <laughs> 차차. 안녕 나는 차차. 키보드 드럼 피아. 아이돌의 똑같아 어지 <laughs> 칠 수는 있지만 나는 칼림바 나는 칼림바 연주하고 싶어 나는 칼림바 나는 칼림바 연주하고 싶어+ 연주하고 싶어 우리 티키님 무슨 악기 연주하고 싶어. 바로 r i s t i a 대 b e 대 r christian bear christian bear christian bear christian bear c h r i 지고 싶어 목소리를 흥얼거려봐 목소리를 흥얼거려봐 도레미 파솔라시도 도시라솔파이래도너 나... 아... 이거 하자고 한 사람 누구야 나와 <laughs> 여러분도 하고싶은 악기 있으면 남겨줘 티키님의 <laughs> <딕키씨>. 마무리 티키님의 <laughs> 마무리 쿨성대 <laughs> 아, 요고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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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막 기피하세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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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웃음> 아, 최고네요.